안녕하세요. 외바늘을 진행하는 박남수입니다. 음, 저번 촬영을 끝내고 이곳에서 며칠만 날이 좋으면 고기가 나오겠지 하고 있다 보니까 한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는 본류권에서 촬영을 해보려고 버드나무 쪽에서 한 십 일을 했는데 십 일 동안 입질 한 번을 못 봤죠. 붕어 구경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그냥 철수하면 그동안에 시간 투자했던 게 너무 억울할 것 같아 가지고, 조황은 안 좋지만 둠벙 쪽에서는 낚시하던 분들이 가끔 큰 거를 걸어서 터트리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배를 띄워서 둠벙을 작업을 해놨습니다. 둠벙에서 촬영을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 거두고 나가고 싶어서, 그래서 오늘 제가 자, 작업을 해놓은 둠벙에서 외바늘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산란 특수를 노리기 위한 또 한 번의 도전. 결과를 알 수 없는 진짜 낚시 이야기. 대물을 향한 끝없는 도전이자 대물 낚시에 대한 생생한 기록.
아, 그쪽이 구멍이네. 그쪽이 구멍이야. 이쪽이 잘 들어가는구나.
산란특수 이십 일간의 기록에 대물은 있었다.
옳지! 옳지! 왔다! 어, 살짝, 살짝. 좋았어! 와, 좋았어! 아, 야.
둠벙 하류권 포인트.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다 상황이 좋지 않아 다시 둠벙으로 이동했다. 저수지물이 연결되는 둠벙이라는 것이 특징적인 곳. 박남수는 쉽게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 이곳에서 오랜 기간 장박을 하며 대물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 아쉬움이 많아 재도전을 이어가는 만큼 오늘 하루도 건투를 비는 마음이다. 며칠 사이 봄은 완연해졌다. 조금이라도 입질을 유도할 수 있는 미끼여야 확률도 높아지므로 신중해진다. 글루텐 미끼는 하절기 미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봄에도 그 위력을 발휘한다.
아, 오늘 미끼는요, 어, 글루텐, 어, 평상시 잘 안 쓰는 글루텐이죠. 어분 글루텐하고 바닐라하고 섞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지렁이, 그리고 오늘은 옥수수 세 가지로 병행해서 이제 미끼는 어, 사용하려고 합니다.
세 가지 미끼로 가능성을 열어놓는다. 낚시는 어찌 보면 확률 게임이다.
아, 그쪽이 구멍이네. 그쪽이 구멍이야. 이쪽이 잘 들어가는구나.
수초 사이사이 요소 요소에 찌를 내린다. 잠깐이지만 봄이 찬란하게 빛나는 시기다.
아, 대편성은요, 열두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가장 짧은 대가 이십팔 대, 가장 긴 대가 삼십이 대. 수심은 음, 요 둔봉 중에서 이쪽이 좀 깊은 쪽이죠. 일 미터 한 십에서 한 이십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바닥은 제가 이제 그 작업하느라고 들어가 보니까 마사바닥이에요. 마사바닥인데 새, 밑에서 새순이 올라와요. 부들하고, 이 풀이 뭔 풀인지 모르겠어요. 잎사귀 보면 엿기대 잎사귀 같은데, 엿기대가 물속에서 자라는 풀이 아닌데 생풀이 밑에서 자라 올라가지고 막 이렇게 얽혀 있죠. 그래서 막 뜯어내느라고 고생 좀 했습니다. 바닥은 현재 마사바닥으로 바닥은 좋은 편입니다. 군데군데 덜 긁힌 데는 일부 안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뭐 그래도 보편적으로 포켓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의 붕어 낚시는 산란 특수를 노리는 대물과의 한판 승부. 고만한 씨알 열 마리를 낚아도 큰 붕어 한 마리를 놓치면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는 시기다. 이 시기엔 붕어의 본능적인 습성을 고려해 포인트의 유형에 따라 접근 방식도 달리해야 한다. 모든 낚시가 그렇듯 붕어 낚시는 붕어에 대한 관심에서부터 시작된다.
입질 없이 조용히 흐른 낮낚시. 오늘 밤 대물이 한 마리쯤은 꼭 나와주리라 간절히 바래본다.
아, 삼팔대 느낌 좋아. 어저께 한 마리 나왔던 모양인데 느낌 좋아.
유독 느낌 좋은 찌가 있다. 수초와 일조량, 물의 순환까지 포인트 여건은 좋다. 이때 입질이다.
짠챙이, 짠챙이. 어, 이제 낚시를 시작하는데 이 앞에 짧은 데가 그레텐 껴놨던 게 싹 입질이 이렇게 잼날진으로 툭툭툭 올라왔죠. 그래서 짠챙이 같은 느낌이 오더라. 여기가 의외로 요렇게 조그만 것들이 산란을 해가지고 본류권을 안 나가고 여기도 붙박이로 잡혀 먹을까봐 안 나가는 고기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런 게 미끼를 막 공격을 합니다. 계속. 짠챙이였었나 봐요. 네. 일단 챔질을 해봤더니 허챔질입니다. 그럼 뭐 분위기는 뭐 일단 그림은 좋아요. 이런 분위기 뭐 아주 저 물속에서 마, 저, 저 부들이 올라오고 그 떠 있는 수초, 물에서 올라오는 세, 파란 수초 이래가지고 의외로 물속도 상당히 이쁩니다. 물속 들어가 보면 찌 옆으로 파란 생풀이 올라와 가지고 분위기는 일단 느낌은 좋습니다. 제가 원하는 사십오 이상 되는 거, 그런 거 한 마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봄에 그런 거 한 마리 잡아놓으면 올해 촬영할 때 내내 마음이 편하게 촬영할 것 같은데. 이야, 계속 도전하다 보면 성공할 때가 있는 거예요. 백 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 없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계속 공격하다 보면 넘어, 넘어집니다.
대물은 무조건 노력한다고 낚이는 고기는 아니다. 하지만 낚시터의 특징, 시기별 활동 사이클, 입질 시간대와 선호 미끼 등 철저한 분석이 뒷받침된다면 확률은 높아진다.
음.
대물을 만나는 건 천운이라고도 하지만 철저한 분석을 바탕으로 부지런히 노력하다 보면 분명 한 번쯤은 또다시 만나게 되리라 생각해본다.
찌 끝을 주시하는 박남수. 입질이다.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이, 어. 어. 우측에 십이 번대입니다. 부들이 군집되어 있었는데 그 경계면에 이렇게 구멍을 팠죠. 거기다 놓는데 미끼는 글루텐이었고요. 어분 글루텐 섞은 거 바닐라. 뭐 한 이십, 한 뭐 한 오, 육 정도 돼 보입니다. 아휴, 좀 크게 나와야 되는데. 아우, 깜짝 놀랐네. 방세. 아, 이야, 이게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이 시기에. 이 봄 농사를 지어놔야 되는데 좋은 거 몇 마리 해가지고. 야, 일 년 농사 중에 봄 농사가 이게 큰 농사인데, 이거 봄 농사에 이런 거 잡아놓으면 안 되는데. 아, 좋은 거 몇 마리 해놔야지. 배수 시기에 따뜻할 텐데, 이거. 사이즈가, 아, 참.
사자 이상 붕어는 봄 산란기 낚시가 막 끝난 사월 이후부터 집중적으로 낚인다. 딱 한 마리만 만나도 올 봄이 올 여름이 내내 든든할 듯하다.
음, 음. 음.
이번엔 우측지에서 입질이 포착된다. 제대로 된 입질로 이어질까? 찌끝을 읽는데 집중한다. 어둠 속에서 전멸하는 찌불.
올랐다! 아이씨, 안 크네. 아이씨. 야, 뭐. 어우, 지는 멋있게 올라오는데. 자, 첫 고기 이후에 두 번째 고기입니다. 음, 우측에 십일 번인데 미끼는 글루텐이었고요. 아유, 순간적으로 파란불에서 그냥 빨간불이 밑에서 쭉 올라와 가지고 어휴, 한 마리 하는가 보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laughs> 또 이만한 게 나오네. 아, 심장이야 쫄깃했는데. 아, 야, 여기가 방심하면 안 되더라고요. 요런 게 나오다가 제가 저번에 여기 촬영 끝나고서 며칠 해보니까 이런 짠챙이들이 나오다가 갑자기 큰 게 한번 껴요. 그래서 제가 방심해 가지고 두 번을 큰 걸 걸었다가 못 걸어냈었죠. 이 짠챙이 나오다가 한 번씩 굵은 게 중간에 껴서 나오더라고요. 아, 참.
기다리는 대물의 입질은 없이 밤이 끝나가고 있다. 아쉽고 또 아쉬운 밤이다.
어, 새벽 닭이 울고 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날이 밝는데, 아, 낚시하기는 참 날이 좋습니다. 이렇게 새벽인데 옷 뜨뜻하게 입고 앉아 있으니까 이 얼굴에 부딪히는 그 바람이 상쾌하죠. 차갑지도 않고 또 뜨겁지도 않고 아주 좋은 시기가 이제 다가옵니다. 낚시. 이 좋은 시기도 순간의 찰나로 지나가겠죠. 짧게 한 이 주만 지나면 또 더워지겠죠. 음, 제가 낚시를 하면서 가끔 이제 느끼는 건데, 이 인생에서도 그렇지만 낚시도 오엑스가 이제 중요한 거죠. 순간에 그 갈림길에서 오엑스를 잘 찍어야 됩니다. 제가 그 낚시터를 어, 요 봄에 선정을 해서 어디로 요, 요번 봄에는 어디서 가서 제대로 한번 해볼까 라고 이렇게 해, 정하죠. 그래가지고 거길 들어가는데 좀 일찍 들어가게 되죠. 항상 저는. 그래서 일찍 들어와 가지고 어, 조황이 안 좋았죠, 저번 촬영 때. 그래서 조금 더 있으면은 날만 며칠 뜨뜻해지면 무조건 고기가 나오겠지 나오겠지 하, 하는 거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서 안 나오면은 또 다른 데로 이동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어떤 때는 그럽니다. 그 전에 저수지에서 있던 분들하고 만나면 그 박사장님 거기 있던 데서 철수하고 나서 거기 난리 났었어요. 이런 <laughs> 경험이 제가 몇 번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곳이 고기가 나오기만 하면 사이즈도 받쳐주고 마리수가 받쳐주는 데이기 때문에 제가 끝 여기서 제가 여기서 한 이십 일 가까이 이제 있었는데, 제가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면은 너무 많이 온 거죠. 그냥 철수하기에는 아까운 거예요, 실패하고. 그래서 그냥 앞만 보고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조황이 살아나질 않습니다. 아, 저 본류권에서 하다가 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이 둠벙에서 이제 한 거죠. 여기는 가끔 여기서 하는 분들이 큰 걸 걸어다 터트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도 저쪽에서 두 번 그랬고, 그래서 촬영은 혹시 여기서 나한테 받쳐주면 좋은 거를 한 마리 할 수 있겠구나 하고 이곳을 이제 정해가지고 촬영을 했는데 뭐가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또 배수를 해버렸어요. 이제 배수가 시작되는 거죠. 배수를 해서 한 뭐 찌도 한 오 센티미터씩 내렸는데, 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상황은 녹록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남은 시간은 제가 뭐 최선을 다해서 이제 하는 방법뿐이 없고요. 야, 요번에 오엑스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해거리 한다고 그러죠, 이런 게. 시기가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날이 계속 춥다가 고기가 이제 날이 이제 뜨뜻해지면서 나올 때 정도 되면 너무 늦게 이렇게 시작되면 배수가 시작돼 버리고 그런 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해를 우리가 이제 해거리 한다 뭐 한다 그러는데 몇 년에 한 번씩 그게 이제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이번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전국적으로 조황은 안 좋아, 안 좋았죠, 올해는. 아, 이건 뭐 낚시라는 게 항상 그런 거니까요. 뭐 이번에는 그렇게 오엑스가 잘못됐구나. 그 순간의 판단이 역시 중요한 겁니다. 뭐 수초 이쁘고 수초 사이사이에 그냥 구멍 속에다 찌를 세우고 뭐 그런 거 그냥 나름대로 만족하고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촬영은. 음.
순간의 판단이 낚시에서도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 낚시는 끝없는 성찰의 연속이다.
야, 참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자연하고 하는 취미생활은 그런 걸 느끼죠. 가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거. 내가 할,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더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아, 음, 음.
긴 밤이 지나고 날이 밝았다. 자연 앞에서 때론 무력감을 느끼기도 하는 낚시꾼. 하지만 힘은 들어도 최선을 다했기에 후회는 없다. 이십 일간의 기록, 그 마지막 아침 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때 다시 찾아온 입질.
옳지, 옳지, 왔다, 왔다, 왔어. 옳지. 야, 사이즈 된다. 사이즈 돼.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사이즈 된다. 와, 좋았어. 아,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사자, 사자, 사자. 사자 되겠어. 와, 좋았다. 한 마리 나왔다. 사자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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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사자. 좋았어. 와, 좋았어. 야, 야.
기다림의 끝, 월척이 나온다. 포기하지 않은 보람이 있다.
아, 지금 이제 끝내기 한 삼십 분 전이죠. 아침에 좀 늦게까지 해보자고 그랬는데 끝내기 전인데, 사공대 가운데 사공대인데 요 미끼는 아, 어분 글루텐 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못 봤죠. 그래서 보니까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야, 뭐 자, 짠챙인가 그랬더니 다시 올라오네요. <laughs> 그게 글루텐인데 이게 이 붕어가 이게 잡히려고 그러면 붕어예요. 근데 나오다가 꼬랑지가 지금, 지금 막 잘렸어요. 앞에 수초가 많고 이러니까 거기 어디 부댔나 봐요. 그래서 피가 이거 나오는데 꼬랑지가, 야, 꼬랑지만 살아 있었으면 참 그림 담을 만한 붕어, 멋진 붕어였었는데 꼬랑지가 부러져 아쉽습니다. 자, 극적으로 나온 뭐 사자가 될까 말까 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이야, 진짜 이거 물 빠지고 이런 상황에서 한 이십 일 동안을 여기서 버텼는데 이게 또 이게 오엑스 잘못 찍어 가지고 이게 이십 일 시간 투자해서 꽝 치고 꽝 치는 촬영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붕어가 그래도 아휴 보답을 해줍니다. 자, 이십 일 끝을 본 붕어입니다. 자, 안타깝네. 굴구랑이가 잘려가지고 피가 나네. 나오다가 부딪히면서 끊어진 거야. 자, everybody let's go. 자, 에브리바디. 그래. 아이고, 꼬랑지는 좀 부러졌지만 신체 일부분이 떨어져 나갔지만 그래도 건강하네.
이십 일간의 도전 끝 월척을 만났다.
아, 이 저수지에 오래 있었는데 끝을 보려고 그랬죠. 상황이 안 좋은데도 좋은 상황을 만들고 시-, 그동안에 투자했던 시간이 아까워서 좋은 상황을 보고 철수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침까지 많이 기, 기운이 빠졌었죠. 그렇지만 극적으로 제가 원했던 사이즈는 아니지만 붕어가 나와줘서 힘이 팍팍 납니다. 갑자기 또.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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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한 마리 나온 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기 안 나왔으면 다음에는 꽝 면하려고 그냥 어떻게 그냥 짠챙이라도 나오는데 무조건 선택해서 가는 거죠. 근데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는 또 제가 하고 싶은 낚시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를 노리고 마음 편하게 또 도전할 수 있는 거죠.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한 마리의 도전, 어, 그런 곳을 선, 선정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쪽이 구멍이네. 그쪽이 구멍이야. 이쪽이 잘 들어가는구나. 옳지! 옳지! 왔다! 어, 살짝, 살짝. 좋았어! 우와, 좋았어! 자, 극적으로 나온 뭐 사자가 될까 말까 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이야, 진짜 이거 물 빠지고 이런 상황에서.